우리 몸에서 영원히 재생되는 장기가 있다. 인간의 몸은 끊임없이 노화합니다. 심장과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재생되지 않고 피부도 시간이 지나면 탄력을 잃죠. 하지만 모든 장기가 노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손상되어도 스스로를 완벽하게 재생하는 단 하나의 장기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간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공장이자 해독센터 역할을 하죠. 간이 놀라운 것은 외부의 공격이나 손상으로 인해 최대 칠십 퍼센트가 잘려나가더라도 남은 세포가 증식하여 스스로를 완벽하게 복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간세포가 나이를 먹지 않고 재생될 수 있는 비밀은 간세포가 평소에는 분열하지 않고 쉬고 있다가 손상이 감지되는 순간에만 폭발적으로 분열을 재개하는 비상재생 시스템 덕분입니다. 이 경이로운 재생 능력 덕분에 간은 손상되어도 스스로 회복하며 묵묵히 제 역할을 수행하죠. 하지만 간의 이러한 재생 능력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간은 심각하게 망가져도 통증을 거의 느끼지 못하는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손상이 임계점을 넘어 완전히 기능을 잃어버리는 순간까지 자각 증상이 없어 환자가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재생할 시기를 놓치거나 이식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간의 재생 능력만 믿어서는 안 되죠. 따라서 정기적인 검사와 예방을 통해 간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상 모든 교양 구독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